좋은 시도를 해줬던 김지엽 선수인데 저런 모습이 필요해요, 지금 수원FC한테는.
네. 자, 그리고 빈 공간으로 넘겨줍니다. 임상협 쪽으로 갔습니다. 임상협 여유있게 볼 잡아놓고 들어오는 동료들을 확인합니다. 신진호 다시 임상협. 자, 임상협 페널티 에리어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신진호의 크로스 동료에게 가지 않습니다. 이승우가 김승준 쪽으로 니실라. 자, 빠져나옵니다. 김주엽.
이 상황에서 전방에서 좀 움직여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한데요.
네, 자, 니실라의 경합. 이승모가 이걸 끌어냈습니다. 고영준과 이승모 지금 교체에 들어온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주고 있는 포항입니다. 자, 다시 볼 빼는 고영준. 자, 그 옆에는 이승모. 확실히 교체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요. 자, 신진호!
찬스죠.
신진호! 골! 멀티골 신진호! 팀의 멀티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2대0 앞서는 홈팀 포항입니다. 아, 강력한 오른발 신진호. 지난 경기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했던 걸, 그 아쉬움을 오늘 다시 돌아와서 주장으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신진호, 팀의 멀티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이 가운데로 연결이 아주 좋았고요.
네,
여기서 신진호 선수가 자신의 특기인 슈팅. 지금 보시면 골키퍼가 막기 힘든 왼쪽으로 땅으로 공이 가면서
바운드가 어려워서 유현 골키퍼가 몸을 던져봤습니다만은 앞쪽에서 튀면서 골문을 열어젖히는 신진호 선수입니다.
네, 골키퍼 앞에서 바운드가 됐을 때 골키퍼들이 상당히 처리를 하기 힘들어하는데 그런 슈팅이 나오면서 득점을 성공시킨 신진호 선수입니다.
네, 자신의 시즌 첫 골 멋지게 만들어냈고요. 공격 포인트 이번 시즌 2개째. 드디어 이제 멀티골을 만들어냈습니다. 2라운드 이후에 이제 8라운드에서 멀티골을 만들어내는 포항입니다. 김기동 감독이 오늘 경기 전에 보니까 이 왼쪽 눈이 굉장히 좀 충혈되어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는데요.